안녕하세요, dosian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데 VIDEOMICRO 마이크이고요. 또 한 가지는 보야의 BY-MM 원이라는 마이크인데요. 이 두 개를 개봉도 해보고 수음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격대는 로데 제품은 음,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케이스가 꽤 단단하네요. 로데 제품은 육만 원대인 걸로 알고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보야 제품은 보야 제품은 이제 삼만 원 아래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네요. 우선 뭐 보야 제품은 예전에도 봤지만 보야 제품이랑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. 로데 VIDEOMICRO 였고요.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보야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야 제품이고 이게 좀 작네요. 이게 들어있고 선, 이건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선이고요. 이 선은. 그리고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는 게 카메라에 사용하는 선입니다. 네, 보야 맞고요. 보야. 아우, 굉장히 단단한데요. 흔들리는 것도 아까 보니까 로데 제품은 흔들림이 좀 심했거든요.
예, 보세요. 흔들림이 있습니다. 근데 보야 제품은 딱 잡고 있어요. 흔들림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 보야 걸 딱 붙여놨는데 흔들림이 너무 심해요. 이게 지금 살짝 흔드는 거거든요. 카메라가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흔들림이 보야 거랑 비교, 비교가 안 되도록 너무 흔들리거든요. 이게 지금 제 물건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굉장히 심하네요. 예, 솔직히 이 구성이나 겉에서 보이는 건 굉장히 실망이에요. 이걸 뒤로 끼워 볼까? 마찬가지고 흘러 나옵니다. 심지어 이렇게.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흘러나오진 않는데 하여튼 좀 진동이 너무 심해서 이걸 진동이 오거든요. 카메라를 잡고 있으면 그 정도로 흔들림이 있어서 글쎄요. 이게 정상적인 로데 마이크라면, VIDEOMICRO 마이크면 진짜 정말 좀 많이 실망이네요. 이렇게 흔들린 상태에서 수음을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? 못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dosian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안녕하세요, dosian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예, 녹음이 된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, dosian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안녕하세요, dosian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